십일월 사 주차 경마 주간입니다. 일단 이번 주에 부산에서 대상경주가 있고 다음 주에도 부산에서 대상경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서울에서 아홉 명의 기수가 내려갑니다. 역시 일단 뭐 부산에 내려가는 기수 보면은 최범현 기수, 또 여기 안토니오 기수까지 능력 있는 기수들이 상당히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서울의 출마표가 조금 더 늦게 뜰 것으로 보입니다. 기수 선정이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요. 또 서울에서 기승하는 기수들 중에는 장추열 기수나 그다음에 이혁 기수, 김태희 기수, 하만식 기수 이런 기수들이 상당히 능력 마필들이 또 많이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수들 주목하셔야 되고요. 상당히 편성 자체가 그렇게 까다로운 편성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수가 얼마만큼 안쪽 게이트에서 전개를 잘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주에 관심마 삼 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마필은 국내산 육 등급의 고스트참이라는 마필입니다. 십사 조 이신영 조교사 마방에서 출전하는 마필인데요. 지금까지 이 전을 뛰었습니다. 이번이 세 번째 출전인데 일단 일 등 상금이 삼천삼백인 경주의 마지막 출전을 하는 겁니다. 이 마필이 두 번의 첫 번째 데뷔전에서는 꼴찌를 했습니다. 아예 꼴찌를, 아예 꼴찌를 했는데 십이 등을 했어요. 열두 마리 뛰는데. 그리고 지난번에 안토니오 기수가 타면서 조교 때 모습이 완전히 뭐 베스트도 아니었고 말이 그냥 뭐 조교하는 식, 뭐 주행검사 나오는 식으로 조교를 했는데 사착이 올라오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모래를 맞았을 때 반응한 모습도 상당히 좋았고요. 근데 이번에 조교 때 모습을 보니까는 오, 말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국내에서 오 등급 스위트 주스바랑 병합조교를 하는데 압도적인 모습입니다. 이 마필이 단점이 뭐냐면 약간 다리가 일단 약간 높은 마필이거든요. 제가 이런 주법을 포크레인 주법이라고 하거든요. 제가 이걸 말씀을 드렸는데 이 다리가 높았던 게 예전에는 한 구십 퍼센트였다면 지금은 한 육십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. 그만큼 주행 밸런스, 또 다리의 자세, 또 주행 자세가 좋아졌다는 거예요. 이렇게 앞다리가 이렇게 높아졌던 게 나, 내려온 거는 건 뒷다리 힘이 좋아졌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. 원래는 최강 블랙이 이동진 기수가 조교를 하길래 이동진 기수가 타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수요일날 이 마필을 하만식 기수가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. 하만식 기수 같은 경우는 워낙에 능력 있는 기수이기 때문에 이런 마필 잘 타줄 것으로 판단됩니다. 충분하게 국내산 육 등급 경주 뭐 천이백 미터 거리에 출전하겠죠. 이런 경주에서는 충분히 도전이 가능한 마필로 판단되고요. 두 번째 마필은 토요일날 팔 경주에 출전하는 러너 몬스터가 되겠습니다.
승급전에 맞아 있는 마필입니다. 그러니까 승급전에 맞아서 조금은 상대들이 좀 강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편성 자체가 좀 강한 편입니다. 그런데도 제가 러너몬스터를 보는 이유는 뭐냐면 이 마필이 지금 최근 들어서 천칠백 미터에 출전을 했습니다. 천칠백 미터에 두 번의 경주 출전했는데 직전 경주 모습을 보면은 십이 번 게이트였습니다. 어, 자리선정 천칠백 미터의 십이 번 게이트는 인기마도 부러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최근 기수들이 안쪽으로 자리 선정을 않기 때문에 천칠백 미터의 십이 번 게이트에서는 전개가 상당히 까다로워요. 근데 이 마필이 따라가는 전개를 하면서 지난번에 입상하는 모습을 보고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리고 중속에서 끌고 가려는 힘도 상당히 좋았고요. 출마 등록에 열두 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인데 거리가 천사백 미터 경주 편성입니다. 일단 좀 더 천사백 미터는 앞선에 가는 마필인데 유리하겠지만 그래도 선입권에서 따라가는 마필들도 충분히 추입이 가능하거든요. 이 마필도 이번에 조교 때 보니까는 이번에도 이제 최원준 트랙라이더가 일단 조교를 했습니다. 어, 일요일날 채찍까지 때려가면서 어, 발걸음을 좀 늘렸고 또 채찍을 때렸을 때 말이 끌고 가려는 힘까지 상당히 좋았던 만큼 이번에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입니다. 수요일날 역시 최원준 트랙라이더가 직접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상태 여전히 짝짝한 만큼 토요일 팔 경주에 출전하는 러너몬스터 요거 주목하셔야 되고요. 마지막 마필입니다. 마지막 마필은 일요일 팔 경주에 출전하는 모닝힐이라는 마필입니다. 아, 이 모닝힐 마필은 이번 경주 천이백 미터 경주의 편성입니다. 천이백 미터 핸디캡 경주 편성인데 쟁쟁한 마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또 최근 천이백 미터 경주 편성을 보면 앞선에 가는 마필들이 좀 더 유리하죠. 그리고 이 마지막까지 일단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. 모닝힐을 제가 말씀드린 거는 출마 등록에서 조교 때의 모습, 그리고 지난번 복귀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말씀드리고, 만약에 뭐 모닝힐이 외곽 게이트에 이렇게 포진되어 있다, 외곽 게이트에 전개를 한다, 그러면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사전 준비하는 과정이 가장 좋았던 마필입니다. 그리고 직전 경주 송재철 기수가 탔을 때 모습을 보면 일 번 게이트였는데 선행을 가지 않았습니다. 최근 주로 자체가 상당히 가벼워서 그냥 선행을 가면 내리꽂는 형국이었는데도 의도적으로 따라가는 전개를 하면서 안쪽 삼 선에서 전개를 하면서 안쪽 안쪽으로 펜스 전개를 하면서 입상했던 마필입니다. 역시 뭐 주로가 가볍기 때문에 안쪽 안쪽으로 전개를 했던 게 키포인트였다고 판단되고요. 이번에 이제 송재철 기수가 기승 예정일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지난번보다 확실하게 좋아졌고 조교 때의 모습을 보면 국내산 삼 등급 열린문이라는 마필하고 같이 병합조교를 했습니다. 근데 열린문하고 병합조교 하면서도 컨디션을 꾸준하게 이게 끌어올리는 모습 자체가 상당히 좋았던 마필이 이 모닝힐입니다.
일단 앞선에 가는 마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코스모도 있고 정상제트도 있고 뭐 라운 더제트도 있고 이런 마필들 보면은 뭐 김태희 기수들이 타고 다 신인 기수들이 탈 겁니다. 신인 기수 타고 운영 타는데 다 앞에 가야 되는 마필들이에요. 그러면 앞에 가는 마필들을 보내놓고 탈 수 있는 말, 앞선에서 경합에서 버틸 수 있는 말, 그게 바로 모닝힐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. 상당히 까다롭습니다. 마지막까지 게이트 번호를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. 이번 십일월 사 주차 경마 역시 상당히 좀 까다로운 경주 편성입니다. 몇몇 기수들이 부산에 내려갔기 때문에 기수의 판단보다는 그래도 말의 판단을 좀 더 하시는 게 더 좋을 것으로 보이고, 또 이번 주 역시 아직까지 주로에 뭐 변화가 없습니다. 뭐 모래를 깔았다든가 모래를 정비를 했던가 이런 소식이 아직 없기 때문에 일단 주로의 안쪽 게이트에 유지하는 마필, 기본적인 거리적인 타임을 가지고 있는 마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홍 현장에서 꼭 집중하겠고요. 금요일날 브리핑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